백십일 번입니다. 자, 모서리 나와 있고 일단 이 그림 자체는 앞에서 비슷한 유형들 많이 풀어봤을 거예요. 여기에서 어, 잘라버렸다고 모서리 길이 잘라버렸으니까 일일일인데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이백삼십육. 근데 여기서 겉넓이 자체는 여기서 잘라내도 크게 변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원래 넓이가 이거였다면 여기랑 여기가 같거든, 그치? 어. 그리고 또 여기에서 여기랑 여기가 같으니까 마찬가지로 육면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니까 겉넓이는 변함없어. 그러니까 이때 우리는 요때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B라고 하고 요 길이를 C라고 한다면 바로 이 두 개씩 있으니까 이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이백삼십육. 요건 변함이 없어. 문제는 이제 모서리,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팔십인데 요것만 좀 생각해 보자고. 이때 모서리를 얘가 이렇게 한번 원래 기존의 생각이었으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변함이 없단 말이지. 근데 그럼 이걸 있잖아. 여기서 요변 길이, 요변 길이, 요변 길이라고 바라보시면 그럼 얘는 추가적으로 추가로 더 모서리가 생긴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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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가 더 추가가 됐는데 이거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변 여섯 개 더 추가됐으니까 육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그걸 몇 배 한 거? 네 배 한 것은 팔십이에서 추가가 된 팔, 여섯, 육을 빼주면 바로 칠십육이 되겠지. 그럼 끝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대각선 길이 이건 외우고 있죠? 아, 센 C를 풀 정도면 이 정도는 외우셔야죠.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저 모서리 대각선의 길인데 얘는 어, 우리가 역시 익숙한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